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끼리끼리 세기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름들. 자, 오늘은 22년 1월 31일 1월의 마지막 날인데요. 아마도 기름들은 좋은 연휴 다들 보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번 1월 우리가 지금 딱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말 그대로 야, 코스피에도 <laughs> 삼재가 있나 이러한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딥한 공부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아, 맞아 맞아 이런 일도 있었지 이 정도로 그냥 가벼운 이야기를 빠르게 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도 기름들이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이렇게 많은 일들이 1월에 생겨났다니 과연 어떤 일이 우리를 이렇게 괴롭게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바로 첫 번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월 3일부터 심상치 않았죠. 오스템 임플란트가 횡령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때 많은 기분들이 야, 무슨 연초부터 이런 일이 일어나냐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만약 우리가 타임머신이 있다면은 야, 그때 팔아야지 이렇게 말하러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일이 있었나 봤더니 오스템 임플란트 직원 횡령 혐의 발생, 거래 정지, 오스템 임플란트 내에 자금관리 직원이 무려 2215억 원이나 횡령을 했다고 합니다. 2천만원만 횡령해도 정말 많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사이즈가 완벽하게 다른 그 정도의 대규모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 봤을 때 이 중에서는 335억 원을 반환, 그리고 1880억 중 1414억 원이 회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정말 심각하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약간 우픈 소식이 하나가 있습니다. 월초부터 오스템 임플란트가 거래 정지가 되었는데 그 와중에 증시가 너무 안 좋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증시는 쭉쭉 떨어지는데 오스템 임플란트는 그 자리에서 가만히 있으니까 원래 오스템 임플란트 코스닥에서 20위에서 랭크가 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다른 애들이 지금 현재 추풍 낙엽처럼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어느덧 코스피 15위까지 올라왔다는, 야, 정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 이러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 정도의 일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와중에 동진쎄미켐이라는 이러한 기업도 갑자기 엄청나게 하락했는데요. 최근 들어 주가 상승이 가파른 동진쎄미켐이 갑자기 하루 만에 8.4%나 빠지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왜 그런가 딱 봤더니 방금 전에 봤던 슈퍼개미가 아니라 슈퍼횡령개미 있죠. 그분이 동진쎄미켐에 엄청나게 투자를 했었는데 아직까지 보유지분이 1% 정도 남았다는 이야기에 주가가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1%가 바로 결국 매도가 나오겠구나 이런 생각에 주가 하락이 가팔랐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슈퍼 횡령개미는 동진쎄미켐만 엄청난 돈으로 투자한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11월 11일 빼빼로데이죠. 이날 NC소프트의 차트를 보시면 11월 11일 빼빼로를 하나 딱 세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무려 3천억이나 매수를 했다 이러한 소식도 나왔었죠. 자, 그렇다면 결국 모든 투자가 성공을 했는가? 그런데 결국 그건 아니었습니다. 몇천억씩 주식 투자를 해서 결국 손실액은 무려 761억 원, 이때까지 42개 종목에 투자를 했다고 밝혔으며, 그리고 남은 돈으로는 금괴도 사고 부동산도 사고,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야, 이거 당연히 걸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정말 대담하게 이러한 행동을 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현재 오스템 임플란트가 계속 거래 정지가 될지 말지 이런 것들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모든 것이 잘 해결되고 아무 죄도 없는 주주분들에게 피해가 없이 빠르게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까지 딱 봤는데 야, 이거만 해도 진짜 대단하죠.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 1월이 시작하자마자 나타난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정도로는 삼재라고 볼 수 없겠죠. 자, 다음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11일 화요일 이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HDC 현대산업개발 붕괴 사고. 야, 이것도 진짜 충격과 공포였죠. 자, 차트를 보면은 아마도 기린분들이 바로 느낌이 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고 26,500원에서 거래가 되었던 HDC 현대산업개발. 그런데 지금 가격 기준 14,450원, 말 그대로 반토막이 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고 무조건 이거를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일단 회사의 가치에 영향을 주는 악재는 무조건 피하자, 절대 떨어지는 칼라를 잡지 말자, 이러한 교훈을 챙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HDC 현대산업개발 도대체 어떤 일이 생겼나 봤더니 공사장 외벽이 붕괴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때 인명피해도 발생을 했습니다. 6분이 실종 중 1명이 사망하셨다는 소식이 나왔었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 모든 게 당연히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진행 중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정몽규 회장이 바로 사퇴를 했으며 브랜드 가치가 원래 4위였는데 24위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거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내 생명이 위협받는 집에서 살고 싶은 사람은 당연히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사람들의 관심을 더 많이 받은 이유는 바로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6개월 전에 지난해 6월 철거 공사 중에 그때도 외벽 붕괴로 17명의 사상이 발생한 바 있죠. 그러니까 같은 지역에 6개월 사이에 두 번이나 이러한 일이 일어나니까 당연히 많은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결국 이러한 악재의 HDC 현대산업개발 주가는 무려 거의 반토막이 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네요. 그런데 이게 또 끝이 아닙니다. 이건 또 같은 날이네요. 1월 11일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메이드, 위믹스 대량 매도 소식이 나오기 시작했네요. 자, 일단 이거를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됩니다. 위믹스라는 가상화폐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위믹스가 뭔가 봤더니 게임 회사인 위메이드에서 발행한 코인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위믹스는 미르포라는 게임에서 흑철이라는 걸 캐면은 바로 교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야, 이거 돈 버는 게임이구나, 이러한 기대감을 받으며 위메이드 엄청나게 주가가 올랐죠. 제 기억에 10배 가까이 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위메이드가 자기가 만든 위믹스를 팔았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대주주가 그냥 자기 주식을 판 게 아닌가, 카카오 먹튀랑 비슷한 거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했다고 하고요. 그런데 구체적 시기와 규모는 밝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2천에서 3천억 규모를 팔지 않았겠나, 이렇게 볼 수 있다고 하는데, 하는 길에 야, 상장사면은 다 공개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위믹스가 바로 코인이라는 겁니다. 가상자산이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가상자산은 공시 의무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메이드는 여기 대해서 정확하게 밝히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대량 매도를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보상 이런 것들을 발표를 해서 조금씩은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지만 결국 최근 들어 코스피 코스닥이 매우 좋지 않아서 주가가 쭉쭉쭉 흘러내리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참고로 저기에서는 이렇게 위믹스를 팔았다고 해서 한 몇백억 팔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자료를 조사하다 보니까 2천에서 3천억 이 정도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심 야 진짜 대박이다 이러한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입니다. 1월 18일 또 이런 일이 있었죠. 신라젠, 한때 진짜 시대를 주름잡았던 그러한 종목인데요. 아마 주식 경력이 3년 4년 그 정도가 넘어가시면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결국 신라젠 과거의 영광을 뒤로하고 상장 폐지가 결정이 되었다고 하는데 한번 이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젠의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5만 2천원 대단하죠? 그런데 결국 12,100원까지 쭉 떨어졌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거래 정지가 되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회사가 왜 거래 정지가 됐나 그걸 봤더니 여기도 횡령 배임이 있었네요. 문은상 전 대표 등 전 현지 경영진의 횡령 그리고 배임, 이러한 이유 때문에 거래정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2020년 5월부터 거래정지가 되었는데 결국은 이번 달에 기업심사위원회에서 상장 폐지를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끝이 아닙니다. 기업심사위원회에서 상장 폐지를 결정하고 난 다음에 그로부터 20일 내에 열리는 코스닥 시장위원회 여기서 결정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도 바로 상장 폐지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개선기간 부여도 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끝난 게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신라젠 주주분들은 지금 현재 몇 년째 정말 속앓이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죄 없는 주주분들에게 큰 피해가 없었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입니다. 저 기릿은 이 사건은 그렇게 많이 다루진 않았는데요. 그런데 이것도 매우 큰 사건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1월 21일 금요일 안트로젠 임상 실패를 했는데 그런데 공시를 안하고 공지를 했다고 합니다. 야, 진짜 이게 또 무슨 일인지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를 보시면은 그때 충격을 기리분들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주가가 쭉 떨어지는 거 장대 음봉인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날부터 계속 떨어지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결국 66,000원이었던 주식이 어느덧 23,000원 3분의 1 토막이 나는 걸 우리가 볼 수. 자, 어떤 일 때문에 이렇게 떨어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또 어렵네요. 당뇨병성 족부궤양 신약 후보물질의 임상 3상 DFU 301 실패. 그러니까 임상이 결국 실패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괜찮겠죠. 바이오라는 건 원래 조금은 리스크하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인데요. 바로 모든 상장사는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바로 공시로 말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 회사 안트로젠 공시를 하지 않고 다른 데다가 올렸다고 하는데 야, 어디다 올렸는데 미니홈피에 올렸나 그걸 봤더니 회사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먼저 업로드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는 공정공시 위반일까요? 아닐까요? 당연히 위반이겠죠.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안트로젠이 과연 이걸 몰랐을까요? 아마도 그럴 확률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상장사가 구멍가게도 아닌데 그럴 리가 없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홈페이지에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저녁 6시쯤 올빼미 공시를 올린 이유가 딱 뭔가 이러한 생각을 해보니까 아마도 몇몇 사람들이 먼저 털고 나갈 수 있도록 그런 길을 열어준 게 아닌가 이러한 생각을 합리적으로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 대해서는 밝혀진 바는 없겠지만 그 누구도 이러한 이해가 안 되는 행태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결국 안트로젠 이런 식으로 주가 하락이 엄청나게 큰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딱 여기까지 보니까 야, 1월 진짜 다사다난했다. 이 정도면 거의 끝이지 기릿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1월 21일 금요일, 그 다음에 1월 23일 일요일, 이때는 바로 화재 사고가 있었는데 아마도 기린분들 아 맞다 맞다 불도 났었지 이런 말을 하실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에코프로비엠 오창 공장에서 화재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때 주가 하락이 엄청나게 크게 나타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참고로 이 공장은 소형 가전용 양극재 공장이라고 하는데 4명의 사상자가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마이너스 7%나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나마 주주 입장에서 다행인 점은 에코프로비엠 오창 공장은 소형 가전용 양극재 공장이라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에코프로비엠에 투자하는 이유는 차량용 양극재 아니겠습니까? 여기에는 피해가 크지 않다, 이러한 소식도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자, 에코프로비엠에서 불이 나니까 이러한 공시가 바로 나왔습니다. 화재 피해는 그 영향이 중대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된다. 그리고 플러스 현재 오창 공장으로 가입된 재산종합보험 중 조업 중단에 대한 보상이 보장되어 있으며 보상 한도액은 약 1,800억 이 정도나 되기 때문에 결국은 에코프로비엠 화재 피해는 크지 않을 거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일반 사람이면은 아 그런갑다, 역시 보험이 최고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하지만 투자자분들은 이러한 생각을 연속적으로 해볼 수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 야 그러면은 혹시 어디 보험인데 이렇게 물어보니까 바로 KB손해보험, 그 다음에 삼성화재 이 두 가지 손해보험에 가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이러한 소식 때문에 KB금융, 그 다음에 삼성화재 이 부분 때문에 엄청나게 하락했다고 이렇게 말하긴 조금 어렵겠지만, 그럼에도 약간의 투자심리 악화는 조금 있지 않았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몇몇 기린분들은 이런 걸 보면서 야 주식 투자 <laughs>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러한 생각도 하실 것 같은데, 그런데 하다 보면은 꽤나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생각에 생각에 생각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연결하는 그러한 작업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런데 불이 난 곳이 한 곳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효성 TNC 공장에서도 불이 났었는데요. 울산 공장 화재 사고, 여기는 하루 안에 진화가 되었네요. 22시간 만에 진화가 되었으며 250억 원의 피해를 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월요일날 주가가 6.8%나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효성 TNC 울산 공장은 나일론 생산 설비가 있는 공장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에코프로비엠이랑 마찬가지로 효성 TNC 우리가 투자할 이유는 아마도 스판덱스 때문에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그 스판덱스 공장은 울산 공장이 아니라는 거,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피해가 엄청나게 크지는 않겠구나 이러한 생각도 해볼 수 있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결국 1월에 불까지 엄청나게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게 거의 마지막 펀치였다고 볼 수 있겠죠. 1월 24일 그리고 1월 25일 이때부터 갑자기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리고 플러스 미국 여기에 관련된 소식이 엄청나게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의 기사 하나하나를 읽으면은 야 이거는 당연히 전쟁 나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결국 투자 심리가 매우 나빠져 전세계 증시가 완전 폭락을 한 거 기린분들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병력 8,500명 배치 준비. 자, 내용은 아마도 기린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병력 8,500명 배치 준비 강화. 그래서 우크라이나에서 야 이거는 전쟁 나는구나 이러한 생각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전쟁이 나진 않았지만 그런데 이 전쟁이 난다고 하니까 갑자기 자산들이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주식들은 많이 빠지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그 이유는 불확실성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아마도 기름들이 주식 투자를 계속하다 보면은 주식시장에서 가장 싫어하는 단어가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이 단어만 나오면은 아주 귀신같이 주가가 빠지는 거를 아마도 앞으로 최소한 몇천 번 이상은 보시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주식은 완벽하게 박살이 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그 와중에 어떤 자산들은 오히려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일단 첫 번째 WTI. 당연하겠죠. 전쟁이 일어나면 이렇게 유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플러스 지금 현재 러시아의 무기 중 하나가 바로 천연가스죠. 이 천연가스가 유럽으로 가는 게 모든 게 끊긴다, 이러한 생각도 해볼 수 있었기 때문에 천연가스 가격도 엄청나게 오르는 걸 볼 수 있고, 게다가 러시아는 전세계 알루미늄 생산량 2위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백금, 팔라듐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생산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러시아가 전쟁이 들어가면 당연히 이 모든 자산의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알루미늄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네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생각을 했을 때 저 기릿은 아직까지도 솔직히 이런 것들은 잘 모르겠지만 전쟁을 열고 싶은 그런 나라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으르렁으르렁 하다가 거기서 각자 원하는 걸 챙겨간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설령 전쟁이 난다고 하더라도 2001년 9.11 테러 아마도 기억나실 텐데요. 그때 당시도 주가가 폭락을 했지만 거의 한 달 만인가 그 사이에 전부 다 회복을 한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결국 이러한 뉴스 전부 다 그냥 단기 노이즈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끝났나? 근데 그것도 아닙니다. 1월 25일 <laughs> 진짜 끝이 없네요. 우리나라에서 코로나19 확진자 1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러한 소식이 나오니까 진단키트 관련주가 갑자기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휴마시스 이날 당일에만 9% 상승, 그 다음에도 쭉쭉 올라갔다가 상한가에도 올라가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네요. 그리고 그 근거는 당연히 이거였습니다. 확진자가 갈수록 늘어나는 거죠. 13,000명, 14,500명, 16,000명, 17,500명, 17,500명, 17,000명. 아주 끔찍한 데이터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기름들 지금 현재 연휴 잘 보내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의 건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 기분들 푹 쉬시면서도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또 이런 뉴스도 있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내부자 거래 의혹 1월 26일 수요일날 있었네요. 그런데 우리가 아까 봤더니 야, 잠깐만, 에코프로비엠 아까 그 불났던 데 아니야? 맞습니다. 불까지 났는데 갑자기 이러한 소식도 나왔죠. 자, 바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내부자 거래 핵심 임원 피의자 입건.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진짜 완전 폭락을 했는데요. 에코프로 HN, 그 다음에 에코프로 이런 기업들은 거의 하한가 근처까지 갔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일인가 그걸 봤더니 2020년 2월 SK이노베이션이랑 2조 7천억 규모의 장기 공급 계약을 공시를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에코프로비엠이 이런 공시를 하려고 했겠죠.
그런데 이 공시 전에 임원들이 내부 정보를 가지고 절대 그러면 안 되겠지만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은 이 사람들이 욕심에 눈이 멀었다고 볼 수 있겠죠. 이 내부 정보를 가지고 주식 거래를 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이러한 소식이 나오니까 에코프로비엠이 9일 연속 상승해서 5만원짜리가 9만원까지 올라간 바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배나 올랐다는 소리겠죠. 그런데 여기서 조금 웃긴 게 있습니다. 그때 당시 많이 올라서 9만원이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 가격이 얼마인가 봤더니 이렇게 하락해도 32만 8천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공시가 나오고 그 다음날 샀어도 아무 상관이 없었다고 볼 수 있는데, 하지만 결국은 욕심 때문이 아닌가 이러한 생각도 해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딱 생각해보니까 아니 기릿, 그러면 이거 거의 2년 전 일이잖아. 2년 전 이야기가 지금 나오는 이유는 뭐야? 그걸 봤더니 그 핵심 임원 4명에서 5명이 이번에 피의자로 입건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뉴스로 나오면서 지금 이제 특히 증시도 좋지 않은데 불난데 선풍기를 틀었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참고로 보통 내부자 거래로 기소가 되면은 기존 계약은 법원 최종 판결까지 유지가 되지만 추가 계약을 맺는데 차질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충분히 악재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뉴스입니다. 이제 1월 27일 목요일 LG엔솔이 상장을 했다는 거. LG에너지솔루션은 그냥 하나의 공모주가 아닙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맞습니다. 오른쪽에 딱 보시면은 지금 현재 시가총액 2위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상장하자마자 하이닉스를 뛰어넘고 현재 시가총액이 100조가 넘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그냥 단순히 공모주가 아니라 우리 코스피를 끌고 가는 기업 중 하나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항상 공부했다시피 소문난 장치에는 먹을 게 없다, 이 말이 진짜 맞는 걸까요? 첫 출발은 좋았으나 이틀 연속 현재 빠지고 있는데 과연 앞으로의 흐름은 어떨지 관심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1월에 있었던 정말 많은 일들을 다뤄봤는데요. 물론 이거 말고도 진짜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 딱 봤더니 북한이 이번 달에 미사일을 7번 쐈다는 거 <laughs> 이런 것들은 뉴스 축에도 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이러한 악재가 지속적으로 터지면서 코스피는 무려 10.5% 하락, 그 다음에 코스닥은 15.5%나 하락을 했는데, 자 기린분들 이번 1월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마도 기린분들 평생 잊지 못하는 그러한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보네요. 그리고 2월은 당연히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기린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